그리스인 조르바를 추천해 주셨잖아요.
네, 그리스인 조르바.
네. 왜죠? <laughs>
너무 멋있잖아요, 그 남자가. <laughs> 조르바요.
어, 보스? 아니면 조르바?
<laughs> 음.
아, 지금 선생님의 모습이 보스에 가까우세요?
음.
아니면 조르바에 가까우세요? 음.
조르바 쪽으로 가려고 무진장 저는 애쓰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보통은 나이 먹으면 안정적으로 가야 되는 거로 많이들 얘기하는데 여전히 저는 그렇게 갈 것 같아요.
음, 조르바로?
예, 조르바로.
왜 이렇게 조르바를 지향하시는 거예요?
어, 사는 건 역동적이어야 되고 어, 움직여야 되고 변화무쌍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음, 음, 음,
그런 에너지를 서로 주고받을 때 행복하지 않을까. 여전히 뭐 그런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 저는 조르바를 읽으면서 처음 쇼킹하게 나한테 접근해 들어온 게 이 사람이 자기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중간중간 얘기를 하잖아요.
네.
목적, 목표에 의해서 자기가 헌신했던 시기가 있다는 거죠.
음,
독립을 하기 위해서 아니면 어떤 진보의 어떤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뭐 쭉 그런 얘기를 하다가 이 사람이 하는 얘기는 그거죠.
음,
그런 어떤 목적에 의해서 사는 게 다 허망 내지는 진짜가 아니더라.
음,
사람이 살아가는 이유를 다른 방식으로 보기 시작한 거더라고요.
음,
그 대목이 조금 조르바가 저한테 다가오기 시작한.
음,
음. 사실은 저희도 공부하는 과정에서 일원화된 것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뭐 이러는데, 사실 그런 것들을 세상에다 막 대입하다 보면 사람 사람을 쳐다보는데 굉장히 잣대화시켜서 그 사람 자체를 이렇게 그대로 인정하고 쳐다보는 게 방해 요소가 될 때가 있는데, 뭐 그런 내용은 아니었나, 저는 그런 것들부터 깨트리는 작업으로 조르바가 나타난 것 같다.
음, 그렇죠. 음, 음,
어, 책 안에.
음, 음.
저한테는 우선 그렇게 다가왔습니다.
그런 장면이 있었어요. 그 조르바가 보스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조르바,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자고 있지.
음, 음,
그래, 그럼 열심히 자. 조르바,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여인을 안고 있지. 그래, 그러면 열심히 여인을 안아줘. 뭐 지금 하고 있는 현재 목적의식에 의해서 어떤 현재를 규정하지 않고 현재의 순간을 온전히 즐기는 그런 장면이 맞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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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도 연결해서 뭐 말할 수, 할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러면 조르바를, 조르바라는 작품을 한 문장으로 나타낸다면 어떤 문장이 될까요?
네. 뭐, 저는 조르바 하면은 자유, 이렇게 우선은 다가옵니다.
음, 자유.
네. 자유, 그리고 생명 그 자체, 음, 뭐 또 다른 말로 하면은 나답게 살자.
음,
뭐 이런.
음, 자유라고 하면 여러 가지 의미로도 해석이 될 수 있는데 뭐뭐로부터 자유도 있고 또 뭐뭇을 구성하는, 나의 삶을 구성하는 자유도 있고 여러 가지 자유가 있을 수 있는데 어떤 자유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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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조르, 조르바가 얘기한 건 그런 의미에서 뭐뭐로부터의 자유는 아닌 것 같아요.
음.
뭐뭐로부터의 자유를 얻기 위한 싸움을 저, 자기도 역사의 인물로서 한 그 이야기를 이제 풀어나가잖아요. 근데 지나고 보니 뭐 자기가 다른 생각들을 좀 하면서 이제는 뭐뭐로부터 자유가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방식에 내가 좀 뭐 내 스스로 생각하는 스타일의 어떤 뭔가를 해내는 방식, 표현해내는 방식.
표현해내는 방식. 음.
어, 그걸 때만이 자기가 자기를 책임질 수 있을 것 같다.
음.
어, 저도 그것에 좀 동의하는 편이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살아가는데 일원화되어 있는 가치들에 제가 맞춰서 산다거나 그걸 약간 반대로 생각해서 나는 그러면 어떤 이유로 사는가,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무엇을 책임질 것인가.
음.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것을 하겠다, 원한다, 그래서 그걸 하겠다는 실천행위 속에서는 자기가 책임질 수밖에 없죠. 근데 뭔가 주어진 여러 가지 속에서 내가 그걸 하겠다는 것은 그런 정도의 책임감이 만들어지기가 쉽지 않다. 그리고 무언가를 해야만 한다는 그런 자유 속에 살다가는 늘 그런 것들이 나한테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게 없어지면 또 찾아야 되고, 그 무엇이 나를 속박하는 그런 방식이 될 수밖에 없지 않냐.
선생님이 늘 주장하는 자기를 드러내고 표현해야 된다라는 음. 말과 이 자유가 또 여기서 만나는 것 같아요.
네, 좀 그런 흐름으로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를 얻고 싶으면, 자유에 대해서 고민하고 싶으면 그리스인 조르바를 읽어봐라.
네. 조르바를 읽어라.
그 이 그리스인 조르바를 읽다 보면 특정 철학자가 좀 많이 생각이 나, 나요.
<laughs> 네. 음,
니체가 많이 생각이 나던데 혹시 그 관련해서 소개해 주실 내용 있으신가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니체의 이야기가 많이 닮았다. 좀 그렇게 좀 봤고, 그래서 더, 어, 니체를 현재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제 조르바가 더 그렇게 해석을 저한테 어, 하게 했는데, 우선은 그거죠.
음.
니체의 이야기대로 하면 만들어져 있는 말들을 모두 다 깨부셔라는 거죠.
음.
어, 그리고 너의 이야기로 재판단해보고 생각해보고 사회에서 벌어진 걸로 받아들이지 말고 너 본연의 생각, 몸짓으로 그것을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라.
음. 음. 음.
그러기 위해서는 모든 감각을 동원해서 그걸 봐야 할 것이며 그 모든 것이 너한테 재도전할 때 다 한번 부셔봐라.
음.
그럴 용기가 너한테 있느냐?
음.
그거부터 묻게 되는 거죠.
딱 조르바네요, 그죠?
<laughs> 딱 조르바죠.
<laughs> 조르바, 조르바가 보스한테 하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네.
사실 저도 니체 책 읽으면서 그랬, 그랬어요. 뭐, 부셔보래요. 그래서 말이 시원시원하고는 좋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얘기한 대로 어떤 주제가 나한테 등장하고 질문해 나가기 시작하면서 부셔나갈 때 쉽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음.
저도 해봤거든요. 사고 실험을 해본 거죠. 저는 사고 실험을 할 때 어떤 주제가 하나 나타나면 그거에 대해서 질문하고 나한테 내가 답하고 다시 질문하고 답하고 다시 질문하고 답하고 이런 방식으로 사고 실험을 해보는데, 그 다음 마지막에 사회의 상식과 사회의 가치 기준에 맞는 질문이 등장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이걸 못 넘어서면 뭐 생각해 봤다죠. 그냥 뭐 원래 생각했던 거 다시 한번 그냥 생각하고 마치 끝내는 거예요. 근데 어, 사고 실험을 한다는 건 그거를 무시하고 한번 가보는 거죠.
음.
맨 처음엔 그거 작업 한번 해보기가 어려웠어요. 무시하고 가면요, 황당한 이야기들이 <laughs> 정리가 되는 거예요. 사회적 기준에서 보면 무슨 범죄자 같기도 하고 뻔뻔한 놈 같기도 하고 뭐 누굴 배신하는 것 같기도 하고 쭉쭉쭉쭉 한번 가보는 작업들을 해보는데, 그런 작업이 사고 실험 속에서조차 없으면 한 번도 못 가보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쭉 가다 보면 새로운 틀, 새로운 사고방식이 어느 날은 이렇게 떠오를 때가 있어요.
해체는 쉽잖아요. 깨서 부시기는 쉬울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마지막에 그 자기만의 재구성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정말 미친 뭐로 갈 수밖에 없는 건데, 이 니체는 이 깨부셔서 다시 한번 재구성해봐라까지 가야 오롯이 좀 이해가 좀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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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니체가 고, 그런 포인트를 저한테 주, 줘, 줬고, 고르바도, 조르바도 그런 의미에서 보았는데, 나중에 저희가 공부하는 과정에 이제 들뢰즈가 나왔어요.
음.
들뢰즈 강의를 했던 분이 그런 말을 했어요. 질문을 누가 휴식 시간에 한 거야, 그분한테. 자기는 노조 활동하는 사람인데. 우리 뭘 깨부신다는 얘기 많이 한다.
음.
어? 해체하는 게 바로 건설 아니냐. 우리는 해체하려고 지금 이렇게 공부하고 싸우고 한다. 그랬더니 그런 방식과 들뢰즈와 다른 점이 뭐냐? 그랬더니 그분이 얘기한 게 그거죠. 어, 철망이 있다고 치자. 우리 보면 담벼락을 요새 철망으로, 녹색 철망으로 이렇게 하기도 하잖아요. 해체를 한다는 건 저 철망을 뜯는 거다.
음.
그럼 철망을 뜯으면 뭐가 만들어지냐? 철망을 뜯은 거지.
음.
철망을 뜯는 순간 그 철망을 뜯은 걸 가지고 뭘 만들까 고민을 또 한다.
음.
근데 들뢰즈처럼 얘기한다는 건 어떤 거냐면 뭘 만들겠다고 지금 구상하고 내 주위에 있는 재료를 갖다가 쓰는 거다.
음.
철망을 이렇게 쓰는 거지 철망을 뜯는 게 아니다.
음. 음. 새로운 재구성을 본 거네요.
어, 뭔가 구성한 거다.
그죠? 음.
뭐 이런 말들 그때 잠깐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새로운 시각으로 모든 것을 재구성할 수 있는 능력들이 있어야 아마 현대사회에서 다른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역시 지금 현재를 분석하거나 현재를 잘 살펴보고 현재 이론에 푹 빠져 있는 분들에서 보다는 저는 <laughs> 이런 쪽에 좀 스타일을 갖고 있는 혁신가들을 제가 좀 쳐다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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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르바를 꿈꾸는 조용만 선생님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